강아지 놀이왕 쌍둥이 세트. 반려견의 놀이 시간을 업그레이드할 완벽한 세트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아리코 강아지 삑삑이 스포츠 장난감 오 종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다른 강아지 장난감들과 차별화되긴 하네. 축구공, 농구공, 야구공 등 다양한 스포츠공 디자인으로 구성된 세트라 우리 강아지가 엄청 좋아함. 소리도 내면서 놀 수 있어. 실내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고 부드러운 고무 재질이라 치아에도 무리가 안 가는 듯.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도 최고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딩동펫, 놀이방 인형, 강아지 봉제 장난감 칠 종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귀여운 디자인의 다양한 인형들이 한 세트로 들어있어 완전 대박임. 삑삑 소리가 나서 강아지의 흥미를 끌고 극세사 원단이라서 부드러움까지 챙겼어. 초소형견부터 중형견까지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말 다 했지. 우리 집 강아지도 완전 좋아해서 하루 종일 물고 놀더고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리스펫 강아지 터그놀이 파스텔러버 여섯 종 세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의 로프 장난감들이 있어서 강아지가 질리지 않고 매일 다른 놀이를 할 수 있어. 완전 게이득. 특히 파스텔 컬러가 귀여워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. 씹고 당겨도 튼튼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안전한 소재라 안심하고 놀아줄 수 있음. 가성비까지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